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그 바닥재 청소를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수조 관리를 좀 잘 안 하다 보니까 이 바닥에 슬러지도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슬러지를 이제 빼기 위해서 이런 사이펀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사이펀으로다가 이제 바닥에 있는 슬러지를 빼다 보면 이 바닥재가 이제 빨려 들어오고, 이제 그 바닥재가 그 배수구로 들어가면은 계속 이게 들어가는 게 누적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배수구가 막혀서 뭐 사람을 부르거나 하는 그런 대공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이제 미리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음, 모래가 이제는 사이펀으로 빨려 나와도 이제 하수구로나 그쪽으로는 모래가 가지 않고 이곳에 이제 바닥재가 모일 건데요. 어, 원리는 아주 좀 간단합니다. 이제 사이펀을 여기에 연결을 한 다음에 이제 바닥재를 이제는 바닥 청소를 하다가 이제 바닥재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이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들어오면은 이 바닥재가 이제 비중이 많고 무겁기 때문에 바닥재는 이 아래쪽으로 빠지고 이제 물이 넘쳐서 이쪽으로는 그 분진이나 그런 아주 가, 가벼운 그런 슬러지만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하수구로 이제 빠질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안쪽에 이제 모래가 다 쌓이기 때문에 이제 배수가 막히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뭐 아주 뭐 어려운 것은 아니고 뭐 아주 간단한 장비고요. 뭐 이런 게 없으시다면은 아, 집에 같은 경우는 뭐 빈 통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세수대야 그런 쪽에다가 이 배수구를 설 놓고 이제 청소를 하면은 아래쪽에 바닥재가 이제 쌓이고 분지만 넘쳐서 배수구로 흘러가게 됩니다. 한번 제가 어떤 원리인지 간단하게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수되는 이 부분을 이 배수구에 꼽고 이제 사이펀을 이렇게 연결하고 이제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닥재가 이제 빨려 오기는 올 겁니다. 이 바닥에 있는 분진을 이렇게 사이펀으로 빨아 올리다 보면은 아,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 바닥재가 계속 빨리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바닥재를 빨지 않기 위해서 좀 많이 신경을 쓰시는데 저렇게 뭐 간단한 원리를 이용하시면은 모래와 분진을 쉽게 분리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지금 보시면 바닥재가 계속 빨려 나오고 있는데 바닥재는 아래로 떨어지고 이 물과 가벼운 슬러지만 이 위로 더 올라와서 배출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 모래가 뭐 배수구로 들어가는 그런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개 더 청소해보고 아, 바닥재가 어느 정도 들어와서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수주에 분진이 많이 있는데요. 뭐 바닥재에 빨려 들어올 거 큰 걱정 없이 그냥 편하게 분진을 빨아주면 됩니다. 아, 분진이 상당히 많죠. 아, 치어 수조에 마리수가 많다 보니까 이 배설량도 많고, 아, 제대로 좀 환수를 좀 안 해주다 보니까 요즘에 부득기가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슬러지들이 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청소를 마쳐 보고요. 한번 바닥재 어느 정도 들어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한 거를 갖고 이제 화장실에 왔는데요. 음, 바닥재가 어느 정도 이 쌓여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물을 버리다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일 차에 있는 이 공간은 바닥재가 많이 있는데 이 차에 있는 공간은, 어, 바닥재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수구로 넘어가는 그런 모래가 없으니까요. 편하게 청소하셔도 되-, 됩니다. 네, 처음에 일 차적인 공간에 한번 모래가 어느 정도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 빨려온 바닥재가 한 이 정도 분량이 됩니다. 뭐 제가 청소를 뭐 대충 해서 좀 많이 빨려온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정도의 양이 이렇게 배수구로 들어간다면 아무래도 이 막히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고 또 본인이 직접 뚫지 못하니까 또 업자를 불러서 또 많은 경비가 지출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발생할 겁니다. 이런 방법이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혹시 집에서 하시는 분들을 이런 걸 못 만드신다면은 세숫대 하나 이런 통 같은 데다가 그 배수구 쪽을 넣으면은 여기에 이렇게 모래는 쌓이고 분지는 넘어서 배수구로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는 청소하실 때 그냥 바로 그 호스를 배수구로 빼지 마시고 이런 간단한 통을 이용하시면 아, 커다란 걱정 없이 청소하실 수 있습니다.